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자식이 부모에게 뭔가를 부탁할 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거 좀 해줘요. 이건 당연히 해주셔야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요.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계속 반복되면 어느 순간 부모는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이 아이는 고맙다는 말조차 하지 않을까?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꺼이 해주는 일들이 언제부터인가 자식에게는 당연한 것이 되어갑니다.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내리사랑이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라는 주제로 자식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었을 때 생기는 첫 번째 비극, 바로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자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너무 많은 걸 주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더 많은 지혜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자식이 힘들다니까, 아직은 부족하다니까, 해줄 수 있는 만큼 도와주고 기꺼이 내 시간을, 내 돈을, 내 삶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땐 분명히 이 아이가 자리만 잡으면 이제 내 삶을 좀 돌아봐야지, 그렇게 생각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자식은 여전히 손을 벌리고 부모는 여전히 내어줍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문득 고개를 들어보니 내 곁에는 아무도 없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부모는 말하지 않습니다. 늘 참고 또 참고 웃어주고 안아주고 기다려줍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아프지 않은 건 아닙니다. 내려놓았다고 해서 마음까지 편해지는 건 아닙니다. 자식에게 다 해주고 난 뒤 돌아오는 건 감사도 위로도 아닌 공허함, 그 빈자리에 남는 건 쓸쓸함과 허무함뿐입니다. 사랑을 주는 것은 기쁨이지만 받지 못하는 사랑은 고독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고독은 몸보다 먼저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나는 외로운 걸까? 내가 없어지면 이 아이는 나를 그리워할까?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뒀던 이런 질문들이 조용히 올라옵니다. 그때서야 깨닫습니다. 자식을 너무 사랑한 것이 결국 나 자신을 지워버리는 일이었구나. 몸도 그렇습니다. 과거엔 아무렇지 않았던 일들이 하루하루 피로로 쌓이고 내 건강을 챙길 틈도 없이 자식 일을 먼저 처리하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질 것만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자식이 챙겨주길 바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무시당하고 너무 오래 뒤에 있었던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구보다 아꼈던 자식이 정작 가장 큰 외로움의 원인이 되었다는 사실. 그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슬픔이죠.
부모도 사람입니다. 내리사랑이 아무리 본능이라고 해도 사랑받지 못한 사랑은 결국 상처로 남습니다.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나는 괜찮아 가 아니라 나도 힘들다 고 이제는 보여줘야 합니다. 늘 해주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나를 돌보겠다는 모습을요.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마지막 사랑은 내 인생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채워야 계속 줄 수 있습니다. 텅 빈 마음으로는 더는 아무것도 나눌 수 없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시간을 쓰세요. 마음을 쓰세요. 애써 외면했던 여러분의 삶의 중심으로 조금씩 돌아오셔야 합니다. 그게 결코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그게 건강한 사랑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은 계산되지 않고 조건도 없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아파도 자식이 잘 되기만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그 희생의 깊이를 모릅니다. 태어나 보니 부모가 있었고 필요한 걸 해주는 게 당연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당연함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대학 등록금? 부모가 해주는 거잖아. 결혼 자금? 부모가 도와줘야지. 육아? 애 좀 맡아주세요. 어차피 시간 많잖아요. 부탁이 아니라 요구. 부모의 상황은 고려하지 않은 채 자신의 필요만 이야기하는 모습. 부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가 불편할까봐, 상처받을까봐 늘 참고 또 참습니다. 하지만 그런 침묵은 자식에게 습관이 되고 맙니다. 우리 부모는 늘 해줬으니까 이번에도 해주겠지. 이렇게요. 부모의 희생은 때때로 너무 조용합니다. 목소리를 내지 않기에 자식은 그 무게를 알지 못합니다. 어릴 적 아이가 아프면 밤새 돌봐주던 엄마, 비 오는 날 멀리 데리러 오던 아빠, 자식에게 더 좋은 걸 사주기 위해 자신은 평생 헌 옷만 입던 부모, 그 모든 순간이 사랑이었고 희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커갈수록 그 희생은 잊히고 마치 부모가 해줘야 하는 의무처럼 변해갑니다. 그리고 결국 해주지 않으면 원망하는 태도까지 생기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부탁이 아닙니다. 이건 사랑을 이용하는 습관이 된 것이죠. 자식은 모릅니다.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돈을 보태고 시간을 내고 자기 삶을 뒤로 미루는지를. 그런데 자식이 고마움을 잊고 부모를 당연한 존재로 여기기 시작하면 그 관계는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부모는 인간입니다. 신도 아니고 무한한 자원도 아닙니다. 그들에게도 감정이 있고 쌓이는 피로가 있고 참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마음속에 묻습니다. 그래, 내가 부모니까. 하지만 그렇게 꾹꾹 눌러 담은 감정은 어느 순간 무너지는 벽처럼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조건이 없지만 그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그 관계는 변하게 됩니다. 자식이 부모의 희생에 감사할 줄 모른다면 부모는 이제는 더 이상 희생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식에게 무조건 잘해주는 것, 그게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때로는 멈추는 사랑, 거리를 두는 사랑, 기다리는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래야 자식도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받는 이 사랑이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그렇게 깨닫게 될 때 비로소 진짜 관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주는 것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서로가 그 가치를 알고 감사할 때 그 사랑은 오래갑니다. 오늘 여러분의 자식은 여러분의 희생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혹시라도 당연함 속에 숨어있는 상처를 안고 계시다면 이제는 그 사랑을 잠시 멈춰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부모도 사랑받아야 하고 부모도 소중히 여겨져야 합니다. 이제는 자식보다 여러분 자신을 먼저 아껴주세요. 부모를 이용하는 자식이 된다. 자식은 부모를 사랑합니다. 부모도 자식을 사랑하죠. 그런데 사랑이란 이름 아래 어느 순간 관계의 무게가 기울어지기 시작하면 사랑은 희생이 되고 희생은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도와준다는 것과 이용당한다는 것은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그 안의 감정은 전혀 다릅니다. 처음엔 분명 부탁이었습니다. 엄마, 이번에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빠, 조금만 빌려주세요. 금방 갚을게요. 하지만 부모는 너무 쉽게, 너무 자주 들어줍니다. 그러자 자식은 점점 요구의 수위를 높입니다. 부탁은 점점 당연한 권리가 되고 부모의 도움은 자식의 습관이 됩니다. 어느 날부터는 해주세요 가 아니라 해야죠 라는 말이 들립니다. 부모니까 당연히 해주셔야죠. 안 해주면 서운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부모의 선의가 자식의 기대가 되고 그 기대는 버릇 없는 요구가 되어버립니다. 부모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하지만 그동안 아무 말 없이 다 들어줬기에 이제 와서 안 된다고 말하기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식이 의도적으로 나쁜 마음을 먹고 부모를 이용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는 부모의 한없는 사랑과 헌신이 자식에게 기준이 되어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부모는 말합니다. 사랑이니까 해주는 거지. 하지만 자식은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늘 해주던 거니까 또 해주겠지. 이 작은 인식의 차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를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부모를 존중의 대상이 아닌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여기게 되는 자식. 그건 결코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의 부탁을 들어줄 수는 있지만 그 부탁이 요구로 바뀌는 순간 부모는 단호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내가 해줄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선다. 이번에는 스스로 해보는 게 좋겠다. 내가 도와줄 수는 있지만 대신해 줄 수는 없다. 이런 말이 어렵더라도 한 번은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식은 점점 더 깊이 부모에게 의존하고 심지어는 부모를 수단처럼 대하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걸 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모든 걸 다 주는 순간 자식은 받는 법만 배우고 주는 법을 잃어버립니다. 이제는 되묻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부탁을 들어주는 게 정말 그 아이를 위한 걸까? 이 아이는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갖추고 있는가? 그리고 만약 그 대답이 아니오라면 이제는 도움의 손을 거둘 때입니다. 그게 냉정한 것이 아니라 진짜 사랑의 모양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은 어느 순간 부모의 존재를 당연한 배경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늘 곁에 있고 늘 도와주는 사람. 하지만 부모는 누군가의 배경이 아니라 하나의 삶을 가진 존재입니다. 내가 아무 말 없이 도와줬다고 해서 내가 괜찮은 건 아닙니다. 말하지 않았다고 상처가 없는 건 아니죠. 이제는 자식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나를 무너뜨려선 안 된다. 나는 너를 위해 살아왔지만 이제는 나도 내 삶을 살아야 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식도 부모의 마음을 진짜로 느끼게 됩니다. 자식의 독립이 늦어진다. 부모는 자식을 돕고 싶어 합니다. 힘들어 보이면 손을 내밀고, 막막해 보이면 길을 열어주고, 넘어질까봐 옆에서 붙들어줍니다. 그게 부모의 사랑이니까요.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이 아이가 다치지 않고 편하게 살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모든 걸 대신 해주다 보면 자식은 스스로 설 줄을 모르게 됩니다. 몸은 어른이지만 마음은 여전히 의존적인 아이로 남게 되는 것이죠. 내가 안 해도 부모님이 다 해주겠지. 이 생각이 자리를 잡는 순간부터 자식은 책임을 외면하고 삶을 미룹니다. 처음엔 부모도 눈치를 챕니다. 왜 이렇게 아무것도 혼자 하려 하지 않을까? 왜 나만 이렇게 계속 바쁜 걸까? 하지만 곧 이런 생각이 밀려옵니다. 그래, 아직은 좀 더 필요하겠지. 한 번만 더 도와주자. 그런데 그 한 번이 열 번이 되고 백 번이 됩니다. 자식은 부모의 손을 놓지 않고 오히려 더 단단히 쥐고 늘어집니다. 독립은 물리적인 거리가 아닙니다. 진짜 독립은 마음입니다. 내 삶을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마음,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마음. 하지만 그 마음은 직접 겪고 부딪히고 넘어지는 경험 속에서만 자라납니다. 부모가 다 감싸고 대신해주는 동안 자식은 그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결국 어른이 되었어도 문제 앞에서 망설이고 미루고 도움을 먼저 찾게 되는 겁니다. 부모가 뒷바라지하면 처음엔 고맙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고마움은 당연함이 되고 그 당연함은 나중에 원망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왜 그땐 이렇게 해줬으면서 지금은 안 해줘요? 내가 이렇게 된 건 부모가 너무 간섭해서 그래요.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도와줄 땐 고마워하고 그걸 끊으면 서운해하고 결과가 나쁘면 탓까지 하게 됩니다. 부모는 도와주려는 마음이었을 뿐인데 결국 자식은 그 도움에 익숙해졌고 익숙함은 의존이 되었습니다. 어떤 시점에서는 부모가 한 발 물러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지켜봐주는 용기, 넘어졌을 때 먼저 손 내밀지 않는 인내, 도움을 구할 때 이번에는 내가 해보는 게 좋겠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단호함, 그것이 자식의 진짜 독립을 도와주는 방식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아끼고 사랑해도 그 아이의 인생을 온전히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너무 많은 걸 해주지 마세요. 너무 오랫동안 감싸지도 마세요. 그 손을 놓을 때 자식은 비로소 자기 두 발로 서는 법을 배웁니다. 그때 비로소 부모의 사랑이 진짜 의미를 갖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형제 사이가 틀어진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한쪽만 더 크고 다른 쪽은 작을 수 있을까요? 부모는 말합니다. 난 다 똑같이 사랑해. 하지만 현실에서는 항상 그렇게 되지만은 않습니다. 가장 많이 아픈 자식에게, 가장 많이 부족한 자식에게, 가장 자주 부모를 찾는 자식에게 손이 더 가고 마음이 더 쓰입니다. 그러다 보면 한쪽 자식에게는 도움을 많이 주고 다른 쪽 자식에게는 덜 주게 되는 일이 생기곤 하죠. 부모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 고 말하지만 형제들 사이에서는 서운함과 불공평함이 자라납니다. 처음엔 말하지 않습니다. 참고 넘깁니다. 그래, 걔가 더 힘들었으니까. 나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가슴 속엔 이런 말이 남습니다. 왜 항상 그 아이만 챙기세요? 왜 저는 늘 알아서 하길 바라시죠? 왜 제겐 아무것도 안 물어보세요? 자식들 사이에 차별이라는 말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부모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형제 사이가 틀어지고 부모가 그 사이에서 마음의 빚을 지게 됩니다. 부모의 도움을 많이 받은 자식은 그 사실을 고마워하기보다는 익숙함으로 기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모의 손이 덜 간 자식은 부모를 원망하기보다 형제를 향해 마음을 닫게 됩니다. 나는 혼자서 다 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받았는데, 그런데 왜 저 사람은 아직도 도움을 받는 걸까? 이런 생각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형제는 더 이상 가족이 아닌 경쟁자가 되어버립니다. 사랑의 차이가 관계의 벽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부모는 자식을 돕고 싶어서 했던 선택이었지만 그 도움의 무게가 한쪽으로만 기울어졌다면 형제 사이에는 비교와 질투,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자식은 너무 많은 걸 받았고 어떤 자식은 너무 오래 참았습니다. 이 간극을 부모가 끝까지 메워주지 못하면 남겨진 건 형제 간의 앙금이고 부모가 떠난 뒤에도 풀리지 않는 거리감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한 자식에게 더 마음이 쏠려 있진 않으신가요? 그 자식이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도움의 기준은 필요가 아니라 형평이어야 합니다. 한쪽에게 계속 퍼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모두가 억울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부모의 선택입니다.
어느 날 형제 중 한 명이 조용히 거리를 둡니다. 전화도 줄고 얼굴도 보기 어려워집니다. 부모는 말하죠. 왜 이렇게 멀어졌니? 하지만 그 자식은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은 몰랐잖아요. 형제 사이를 지켜주는 건 부모의 역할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자식이 있다면 다른 자식에게 먼저 이야기해야 합니다. 얘가 지금 조금 힘든 시기라 도와주고 있어. 그렇다고 너를 소홀히 하는 건 절대 아니야. 그리고 받는 자식에게도 이렇게 말해줘야 합니다. 지금 내가 받는 도움은 당연한 게 아니야. 형제들 모두가 서로를 이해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야. 이 말 한마디가 형제 사이의 오해를 막고 부모의 사랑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랑을 주는 것만큼 공평하게 주는 것 또한 부모의 책임입니다. 누구는 받고 누구는 잊혀지는 사랑. 그 끝은 분열이고 상처입니다. 형제 사이가 멀어지기 전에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사랑의 균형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선택을 오래 기억합니다. 그 선택이 누군가에게 상처로 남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마음을 나누는 방식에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까지 내리사랑이 항상 옳은 건 아니다라는 주제로 다섯 가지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마음에 남는 문장이 있다면 오늘부터 아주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모도 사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사랑을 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마음의 행복의 나무 한 그루를 심어보세요. 다음에도 지혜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